김동연 경기도지사가 16일 고향사랑기부제의 성공적 정착과 기부문화 확산을 위한 고향사랑기부제 릴레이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이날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고향사랑기부, 함께해주세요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고향 음성 천안과 경기도 오산, 구리, 힘을 합친 전라북도에 기부했어요라는 인증 챌린지 판넬을 든 사진을 올렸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달 17일 전북도청에서 김관영 전북도지사와 경기, 전북 상생발전 합의문을 체결하며 서로의 지역에 고향사랑기부를 한 인연이 있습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시행된 고향사랑기부제는 개인이 자신의 주민등록상 거주지를 제외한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고, 지방자치단체는 기부금으로 고향사랑기금을 조성해 취약계층 지원, 청소년 지원 등 주민 복리 증진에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개인은 연간 500만 원까지 기부할 수 있으며, 기부금의 30% 이내에서 지역 특산품 등 답례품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10만 원 이하의 기부금은 전액 세액 공제되며, 초과분에 대해서는 16.5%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고향사랑 이음 누리집을 통해 기부금 기탁부터 답례품 선택까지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으며, 온라인 접근성이 낮은 도민을 위해 전국 농협에서도 기부금 접수가 가능합니다.